안녕하세요. 스케치리뷰입니다. 오늘은 캐논 APS-C crop body용 에프 일 점 사의 밝은 표준 단렌즈 시그마의 C 삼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DC DN Canon RF Mount 표준 단렌즈 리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세기 P&C에서 제품을 제공해 주셔서 리뷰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제가 갖고 있는 이 EOS R7을 활용해서 촬영을 해 보았고요. 조리개가 에프 일 점 사까지 열리면 이 렌즈 부피가 커질 수밖에 없는데 굉장히 휴대성이 좋고 가벼운 렌즈인데요. 작고 가볍지만 에프 일 점 사까지 열리는 시그마의 환산 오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표준 단렌즈의 그 경험은 어땠는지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들과 함께 촬영을 나갔었는데요. 실제 약 삼 주간 사용한 경험을 바탕으로 리뷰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물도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렌즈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봐야겠죠. 어, 캐논 EOS R7과 디자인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어, 요즘 캐논 RF mount로 출시되는 시그마의 렌즈들을 보면 이 캐논의 바디 색상과 일체감이 상당히 좋은데요. 사실 native 렌즈라고 해도 믿을 만큼 캐논과 어울리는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mount 해볼까요? 음. 이미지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이 구경이 좀 있고 굵으면서 짧은 렌즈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이 실물로 보니까 에프 일 점 사까지 열리는 단렌즈인데 상당히 컴팩트하고 가벼워서 어, 처음에 꽤 놀랐어요. 무게는 이백팔십오 그램으로 이 필터 사이즈는 오십이 밀리미터 필터를 사용하고요. 개인적으로, 어, 이 시그마 렌즈캡 디자인을 안 좋아하는 편인데 어, 이 단렌즈와는 그래도 좀 어울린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후드는 원형 후드를 기본으로 제공해 주고요. 개인적으로 시그마는 그 C 일공일팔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이나 C 일팔오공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DC DN 렌즈에서 보았던 그 화형 후드가 더 예쁜 것 같긴 한데 뭐 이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어, 요 렌즈에는 넓고 부드러운 포커스 링이 있고요. 아쉽게도 에이에프 on off, 에이에프 엠에프 전환 버튼은 없고요. 어, 다음으로 시그마 C 삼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DC DN 렌즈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요거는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휴대성에 있습니다. 어, 특히 이 에프 일 점 사까지 조리개가 열리는데 무게가 이백팔십오 그램인 것, 그리고 이렇게 크기가 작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이거든요. 어, 카메라 렌즈를 좀 사용해 보셨다면 알고 계실 텐데, 그 에프 일 점 팔에서 에프 일 점 사로 조리개만 조금 더 열려도 얼마 차이 안 날 것 같지만 부피와 무게 차이가 상당히 나는 것이 일반적인데, 아무리 에이피에스씨 crop body용 렌즈라고 하더라도 에프 일 점 사의 표준 줌 렌즈가 이백팔십오 그램이고 이렇게 부피가 작은 것은 어, 장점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삼십 밀리미터 초점거리는 캐논 full frame 기준으로 환산해보면 삼십 밀리미터 곱하기 일 점 육이니까 사십팔 밀리미터로 광각이 아닌 표준 단렌즈니까 어, 광각처럼 일 밀리미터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full frame 기준으로 오십 밀리미터에 대응하는 렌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보통 에이피에스씨 렌즈들은 제조사에서 에프 일 점 사까지 열리는 렌즈를 잘 안 만들거든요. 대략 full frame 환산을 하면, 어, 에프 이 점 이사 정도 되는 표준 단렌즈이기 때문에 이 이오스 알 세븐과 같은 캐논 crop body를 사용하더라도 아웃 focusing이 전혀 아쉽지 않게 심도 표현도 훌륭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여기 고무 sealing이 되어 있거든요. mount부에 방진방적 설계가 되어 있어서 방진방적이 없어서 눈과 비가 올 때 렌즈를 꺼내기가 꺼려지는, 어, 그런 경우가 은근히 많은데 이런 부분도 좋은 것 같고요. 이게 inner focus에 포커스 소음이 적고 고속 에이에프도 대응이 가능한 렌즈라서 이런 부분도 좋았습니다. 실제 촬영한 결과물도 봐야겠죠.
근데 이거 엄청 느리다. 나 올라가면 안 돼, 일로 와. 넘어져, 안 돼. 아야, 아야. 고래상 만들 거야? 나는 고래다.
나도 고래.
<laughs> 자, 고래. <laughs> 혼자 못 찾아. 아들, 밟지 말고. 아하. 미용실 아니야, 미용실?
약 삼 주 정도 사용해 봤는데 아쉬운 점은 딱히 없었고요. 렌즈에 이 에이에프 엠에프 버튼이 없는 게 살짝 아쉬울 수 있지만 이 제가 사용하는 이오스 알 세븐의 바디에 여기 에이에프 엠에프 버튼이 있거든요. 그리고 바디 메뉴에서 조절하면 되기도 하고 대부분 에이에프를 사용하니까 어, 문제될 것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어, 이 렌즈는 손떨방이 없어서 영상을 찍으신다면 이런 알 세븐과 같이 바디 손떨방이 탑재된 바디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손에 들고 가만히 한 컷씩 영상 촬영을 하는 것 정도라면 문제없을 것 같고, 어, 사진 촬영이야 장노출은 삼각대에 사용할 것이고 일반 촬영은 백이십오분의 일 초 정도로 셔터 스피드를 빠르게 가져간다면 문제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에프 일 점 사라 셔터 스피드를 올려도 아이에스오가 크게 올라가진 않았고요. 보케 모양이 가장자리로 갈수록 완벽한 원형은 아니게 되는데요. 이건 native 렌즈도 L렌즈급이 아니라면 흔히 볼 수 있는 부분이라 이런 부분이 아쉽다면 L렌즈나 시그마 아트렌즈급을 사용해야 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이 정도가 아쉬운 점인데 딱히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시그마 C 삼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DC DN 캐논 RF Mount 렌즈는 누구에게 필요한 렌즈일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crop body를 사용하지만 full frame 부럽지 않은 아웃 focusing, 심도 표현을 원하셨던 분이나 작고 가벼운데 밝은 표준 단렌즈 하나쯤을 갖고 싶으셨던 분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출시된 시그마 C 일팔오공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 또는 C 일공일팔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DC DN 렌즈와도 조합하기에 좋은 렌즈이고요. 개인적으로 시그마 C 일공일팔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DC DN 렌즈로 광각을 담당을 하고, 그리고 표준 영역을 이 C 삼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사 DC 디엔으로 커버를 하면 꽤 재밌는 촬영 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게도 가볍고요. 어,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